오늘 단일 탐방, 그냥 단일 팀 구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일팀 유저분들이 팀을 어떻게 맞추셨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합니다. 일단 우선 제 팀부터 보여드릴게요. 뭐 영상으로 많이 봤겠지만, 저는 AC 밀란 현재 운영 중이고 433 홀딩으로 일단은 지금 쓰고 있는데, 뭐 영상으로 많이 봤으니까 이건 말 안 할게요. 어떻게 보면 그냥 성능팀이라고도 볼 수 있는 팀이에요. AC 밀란의 단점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AC 밀란은 센터백이 맛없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토트넘이시네. 오버롤 171에 지놀라, 손흥민 양발, 케인까지 양발, 페리시치. 오, 팀 잘 맞추셨네. 맞아. 여기도 센터백이나 이런 쪽이 조금 아쉬운 편은 맞아요. 제가 썼을 때 수비가 위쪽에 비하면 아쉽고 포스터를 사용해 주셨네요. 개인적으로 낭만은 요리스긴 한데, 낭만은 요리스인데 까비. 여기는 첼시 단일. 램파드, 에시안, 굴리트, 약간 피파 온라인식으로 맞추셨네 팀을. 근데 진짜 그 피파 온라인식이면 체흐가 아니고 쿠르투아를 썼을 텐데, 아마 지금 일단 LA 시즌을 많이 사용해 준 걸로 보이고요. 스털링을 사용하고 계시네요. 돈이 많은 첼시 단일이라면 아마 이프 셰우첸코를 사이드로 빼고 톱에다가 요즘 그거 많이 쓰는 것 같던데, 센터포워드 굴리트? 야, 이것도 팀 나쁘지 않네요. 또 피파 온라인 유저로서 울산 피파 온라인 케미에선 좋거든요. 뭐 엄원상 선수도 쓰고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지금 박주영도 여기선 양발이 아니고 원두재, 유상철. 아, 그래도 여기가 든든하긴 하네, 중원이. 그리고 이번에 또 설영우가 신규 시즌이 나온다니까 그걸로 갈아타시면 될 것 같은데요. 홍철이랑 설영우가 신규 시즌 K리그 시즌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걸로 아마 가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건 진짜 끝판왕 바르샤다. 이거를 몇 칸으로 붙이셨다고요? 와, 잠깐만. 와, 3분의 2 칸으로 딩요를 눌렀는데 붙으셨대요. 와, 이게 얼마야? 근데 그 외에도 다른 선수들도 진짜 대박이죠. 클라위에다가 즐라탄 7진, 질이죠. 아니, 바르셀로나 1tier. 와, 마르케스 블랑까지 사용해주면서 센터백에는 발밋이랑 여기 이제 피지컬 수비로는 블랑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효 오지는 진짜 축하드려요. 뭐야, 강화도 되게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예전에 비하면? 강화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강화? 8강이 왜 이리 많아졌지? 크로아티아예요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팀인데 이 팀이 되게 좋아졌다. 진화 등급도 원래 이랬나? 이제 레전드 득점왕 출신 슈케르를 이제 톱에 사용하고 있고요. 크로아티아를 맞추실 분들 3백으로 맞추면 요정도 포지션 파괴 2명만 하면은 맞출 수 있다라는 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분은 근데 진짜 그거긴 하다. 레반을 안 쓴다고? 추포모티니를 쓰는 사람? 야, 이것 좀 신선하다. 여기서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 고레츠카랑 조모가 월드컵 시즌이라서 뮌헨 미패가 없어요. 저기 마즈라위까지. 이 세 명이 지금 뮌헨 미패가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이번에 나온 토츠 그나브리에다가 키미히의 데이비스까지 써주신 모습 보기 좋고, 야, 근데 레반 안 쓰는 뮌헨을 내가 여기서 볼 줄은 몰랐는데, 야, 대단하시네. 오, 튀람을 쓰고 있네? 이제 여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많이 모를 거야 사람들이. 묀헨 글라트바흐. 이건 진짜 팬심 아니면 할 수 없어. 뭐 노이하우스 막 이런 선수들이 뛰었던 곳인데, 와, 튀람이 여기서는 약발 3이어서 많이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피파 온라인은 양발로 나왔는데. 그리고 엠볼로가 이 팀의 핵심 선수야 진짜. 근데 이것도 내가 봤을 때 진화 달고 강화 달고 투쿤까지 다 올려주면 좋을 수도 있어. 이번에 TOTS <laughs> 이거 팔찌 나왔다고 저한테 급하게 사놔 달라고. 아, 이거 매물 뺏기면 안 돼요 이러면서 사놔 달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알자베르. 야, 여기도 진짜 대단하지. 비주류 그 자체인데. 사비치. 사비치 칠진 지린다. 이것도 신상 TOTS예요, TOTS. 알자베르. 아, 이게 진짜 찐 광기야. 야, 나는 알힐랄 단일로 오버롤 180 찍을 줄은 몰랐지. 야, 아니 훈이님은 왜 리뷰 스케줄을 안 맡겨요? 야, 이거 그냥 월드컵으로 아예 만들어버렸네, 튀니지를. 내가 여기서 아는 선수가 많이 없는데. 아, 근데 진짜 대단하다. 근데 월드컵으로 이렇게 맞추면은 장점이 여러분들 미패도 챙기고 국기도 챙길 수 있어. 카드도 예쁜데 미패까지 챙길 수 있다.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이번에 챔베 스톤스 사용하셨구나. 맨시티도 제가 늘 얘기하지만 맨시티는 혼란이 나오기 전과 후로 나눠진다니까 진짜로. 혼란이 나오기 전에 맨시티는 진짜 최악이었어요. 혼란이 나오고 난 다음에 맨시티 상당히 티어가 많이 오른 단일팀이라고 말할 수 있지. 맞아. 옛날에 혼란 없을 때 막 아구에로, 에딘제코 막 이런 거 썼다니까요.
그리고 센터백에도 이제 디아스랑 아칸지. 여기도 내가 봤을 때 조하트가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조하트 나오면은 키퍼까지 해결되는데 진짜. 야, 여기 대단하다. 레버쿠젠을 만들었다고? 카르바할의 프림폼. 야, 근데 여기 옛날 피파 온라인 생각난다. 피파 온라인도 레프트백이 출시 안 했어가지고 오른발 풀백을 2명 썼거든. 똑같은 상황이네 지금. 여기도 왼쪽 풀백이 빨리 나와야겠네요. 비르츠, 하베르츠. 그래서 우리는 인카피에를 풀백에 쓰는 사람들도 있어. 인카피에를 풀백에 쓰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에 이제 중원에다가 돈이 있다면은 발락이랑 토니크로스도 쓸 수 있고요. 맞아, 왼쪽에 이번에 그리말도도 이적해서 그리말도 써도 괜찮겠죠? 올미페 리버풀을 제작해 주셨고, 미페 포기할 거면 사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각포보다는 마네가 좋긴 하더라고, 성능으로 간다면은. 그래서 티아고, 파비뉴, 핸더슨, 여기가 이제 약발 3듀오. 여긴 약발 2. 그래서 중원에 약발 이슈가 있지만 미페와 현역 감성을 챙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un when you hear that. Better I said run when you hear that. Run when you hear that. Better I said.